堀江ちゃん、突然だけど、はるかちゃんも俺と一緒に動くことになった。パク社長が本当に自殺だったかどうか、二人で調べる。
え、なんではるかちゃんも一緒に？
実は俺とはるかちゃんは以前からの顔見知りなんだ。まさかパクさんのところにいるとは思わなかったから、会ってびっくりしたよ。
そうやったんですか。まあ、こんなことになってしまいましたし、もうプリンセスリーグに出てる場合やないもんね。
プリンセスリーグ？
ああ、今大阪のテレビ局でやってる対戦型のオーディション番組です。トーナメントを勝ち抜いて優勝したアイドルには大手レコード会社からのメジャーデビューが約束されるっていう企画番組なんですけど、彼女その決勝戦を戦ってる最中なんです。
決勝？え、それって、すごくない？
すごいですよ。すごいに決まってるやないですか。社長は何としてもその番組ではるかちゃんを優勝させて、東京でメジャーデビューコンサートを開くつもりで動いてきたんです。
優勝するかどうかもわからないのに？
ええ、それほど社長ははるかちゃんに欠けていたいうことです。そやけど社長が亡くなってしもた今、番組に出るのもどうかと思いますし、しばらくははるかちゃんも番組とかへの出演を控えた方がええかもしれません。
ダメだ。それは続けよう。何としても。
え？
なんでですか？
それがパクさんの夢だからさ。はるかちゃん、さっきパクさんが俺のところに金を借りに来た話したよね。
はい。
パクさんが俺から借りた3億。実はあの金は東京でのライブイベントのための制作費だったんだよ。
え、それほんまですか？
ああ、とはいえ3億ほどの金だ。全部がライブのためってわけじゃなくて、東京での活動資金なんかも含まれているんだろうが、とにかく少なくともパクさんははるかちゃんが勝つと信じて俺のところに金を借りに来たってことだ。
そやけど、確か社長が秋山さんから金を借りたのって。
1年半前だ。
つまりそれって。
そう、パクさんは決めていたのさ。はるかちゃんに会った瞬間にな。どんなことがあろうともはるかちゃんに東京でライブをさせるって。まさか3億が君のためだったとは。
社長がそんなこと考えてたなんて。
だからこの夢は簡単に諦めちゃならない。誰かがパクさんの夢を継いでやらなきゃパクさんも報われない。そういうことだ。
하루카ちゃん、君のパクさんへの気持ちはわかる。だから、一緒にパクさんの死を追うのをやめようというつもりはない。だからこそ、ね。
やります。両方とも。社長との夢も、社長の死の真相も、私にはどっちも大事なことだから。
おお、さすがパクさんとキリュウさんが見込んだだけはある。そうこなきゃ。よし、それじゃあ堀江ちゃん、君はちゃんと彼女が、そのプリンセスうんたらつのに出られるようマネジメントしてあげて。
はい。そやけど、お金がなくなった今となっては。
だから、その3億を取り返して夢を叶えるんだよ。それがパクさんの死を調べる意味だと思ってる。
秋山さん。わかりました。
でも、社長の死を調べるって、一体どうすればいいんですか？
やはり決め手は遺書だな。
遺書？
自殺でなければ犯人が偽装したってことになる。堀江ちゃんは社長の字だろうと言ってたけどね。
私も見ましたけど。あ。
どうかした？
そういえば社長、少し前に手を怪我したんです。右手を。でも、もともと左利きだったから不便はないって、左手で字を書いてました。
なるほど。だとすると、遺書も左手で書いたはずだ。本当に彼女自身が遺書を書いたのなら。
ええ。
だがもし、今回の遺書が右手の筆跡で書かれたものだとしたら、誰かが遺書を偽造したってことになる。つまり、パクさんの自殺は偽装されたものってことだ。彼女を殺した犯人によって。
はい。
実際に遺書を見て確かめよう。確か遺書は筆跡鑑定が終わったら返してもらえるんだよね。
ええ、そんなに時間はかからんって言うてましたけど。
よし。それじゃあそれまでは一旦待つとするか。俺も自分の会社のこと少しはやらなきゃいけないし。はるかちゃんもやりたいことがあったら今のうちにやっといた方がいい。
いえ、私はここでずっと待ってます。こんな大事な時に他のことをしている暇なんて。
今だからこそだよ。
え？
君はまだプリンセスリーグの決勝戦もあるんだろ？暇が本当になくなるのはこれからだよ。だから時間に自由の利く今のうちにやれることはやっておいた方がいい。
そうですね。わかりました。
そやで、警察から連絡あったら僕から連絡するから、息抜きしといて。
はい。
ああ、今後のためにアドレス交換いい？
はい、もちろんです。
<laughs> アイドルとアドレス交換なんてなかなか貴重な体験だね。それじゃあ、俺は自分の店に戻ってるから。
はい、わかりました。
밤까지 시간을 보내라. 밤까지 잔다. 아니. 조금 쉬어두자.
もしもし？
秋山さんですか？沢村です。
いや、何かあったの？
そろそろ堀江さんが警察から戻ってくる頃だと思うんですけど、電話しても連絡が取れなくて。
うん。何か問題でもあったのかな。
それがわからなくて。だから、ダイナチェアへ様子を見に行こうと思うんです。
それ、俺も行こ
よかった。実は一人だと心細くて。じゃあ、ダイナチェアの入り口で待ち合わせでいいですか？
う。OK。問題ないよ。
じゃあまた後で。失礼します。
세계 속의 나의 friend. Hello. 세계 속의 나의 friend. 오늘은 미로부터 부탁이 있어. 미의 삶의 원동력이 최고의 한 장면. 최근에 볼 수 없어서 곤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가 찍어준 한 장면, 최고의 한 장면. 그것을 맥이 만든 사진 사이트에다가 업로드해줬으면 해요. 그걸 보면 분명히 미의 번뜩임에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럼 부탁해요. Adiós. End. 누군가로부터의 문자다. 설마 잘못 보낸 걸까? 뭐 여유로울 때 한번 해보자고.
이봐, 저 사람 괜찮은 거야? 구급차를 부르는 게 좋지 않을까? 응? 무슨 일이 있나? 이봐, 사람이 쓰러졌잖아. 괜찮은 거야? 그 목소리는 아키야마 군인가? 헐, 말했다. 근데 어떻게 내 이름을? 하하하, 이건 내가 해결해야겠네. 일단 뭐라도 먹여볼까? 오, 살았다. 한때는 어떻게 될까 걱정했는데. 당신 내가 산다니까 대체 얼마나 먹은 거야? 하하하, 뭐 너와 나 사이 아니냐. 구해준 건 감사하지. 아니 근데 말이야, 그것보다 묻고 싶은 게 있는데. 질문인가? 좋아, 뭐든지 물어봐라. 당신 누구야? 하하하하, 자식, 아직도 재미없는 농담을. 아니 재미없다고 말하면서 웃는 건 뭐야? 그것보다 정말 누구냐니까. 정말로 모르겠는데. 설마 정말로 내가 누군지 모르는 거냐? 어, 정말로 누군지 모르겠는데. 정말? 정말로. <gasps> 설마 그럴 수가? 네 이놈! 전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기술을 전수한 상관의 얼굴을 잃어버리다니 무슨 짓이냐! 전장? 아, 상관? 아, 하하. 그 쓸데없는 서바이벌 하는 느낌. 당신 가무로치에서 만났던 그 사이고씨? 드디어 생각난다. 어리석은 놈. 은혜도 모르는 자식. 은혜를 모른다니. 확실히 가무로치에서 당신한테 여러가지 배우긴 했어. 하지만 그 대신 우리 가게 매상값은 없는 걸로 해줬잖아. <clears throat> 오랜만이야 친구. 잘 지냈나 아키야마군. 아, 화제를 바꿨다. <laughs> 뭐 상관없지만. 당신이야말로 가무로치에서 젊은이에게 위기관리에 대해 가르치는 수상한 활동을 하는 게 아니었어? 수상하다니, 그게 무슨 실례야 말을. 활동 자체는 내 제자들은 계속 해주고 있어. 나는 이전에 중동에서 용병으로 싸운 몸이지만 가무로치에서 활동으로 자신의 미력함을 다시 깨달았다. 그래서 난 다시 용병으로 전장에 들어가서 더욱 높은 레벨의 강함을 배운 것이다. 높은 레벨의 강함이라. 근데 그거 길에 쓰러졌던 사람이 말을 해도 설득력이 없는 걸. 그런데 왜 그런 곳에 쓰러져 있던 거야? 공항에서 여기까지 오느라 돈이 떨어졌다. 단지 그것뿐이야. 용병이 주머니 사정도 꽤 힘드네. 하지만 이 3일 동안 야행으로 살아남은 건 바로 내 단련된 생명력의 산물이겠지.
뭐? 3일간 야영? 그럼 3일 동안 목욕하지 않았단 말이야? 당연하지. 전장에서 직접 돌아왔으니까 실로 10일 가까이 하지 않았어. 어우, 더러워. 방금 전부터 뭔가 냄새난다고 했다면 당신이었어? 멍청한 녀석! 전장에서 물은 한정돼 있다! 목욕탕의 사치야! 호텔이나 공항은 다르잖아. 그 머리도 부슬부슬한 게. 어라, 사이고씨? 전에는 대머리가 아니었나? 나는 이번 전장에서 처음으로 공중전에 도전했다. 알았어. 머리에 대해 물어본 건 내가 바보지. 그 공중전에 얻은 새로운 기술은 식사의 답례로 꼭 자네한테 전수해주고 싶어. 아니, 답례 같은 건 됐어. 실은 나 굉장히 바쁘거든. 전적 도망은 용서 없어! 상관의 명령은 덜저득이야! 혹시 머리에 대해 물어보기 화난 거야? 알겠습니다. 예, 기쁘게 배우도록 하죠. 좋아, 그럼 나와 한번 싸우도록 하지. 일단 묻겠는데 어디까지나 수행이겠지? 뭔가 분노의 주먹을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만. 궁지를 내지 마! 잡담은 금지다! 간다! 사이고 다이지로. Are you ready? 자, 그럼 시작한다. 공중에서는 누구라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어. 즉, 적을 공중에서 떨어올 때면 땅에 다리가 붙어있던 쪽에서 유리해질 수 있다. 너의 강격으로 나를 하늘에 띄워올린 다음에 연속 공격을 개시한다. 특히 에어 스트라이크. 이 배틀에서 사이고한테 에어 스트라이크밖에 데미지 입힐 수가 없습니다. 히트 상태 중에 세모 버튼을 입력하여 적을 띄워올려 에어 스트라이크를 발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세모 버튼을 적에 띄워올린 상태에서 네모 버튼을 연타하여 연속 공격을 해봅시다. 에어 스트라이크. 적을 공중으로 띄워올려 강렬한 연속 공격을 네모 네모 세모 버튼 달리는 도중 세모 버튼으로 발동 가능. 히트 상태에서 세모 버튼으로 네모 버튼 연타. 차량! 다시 한번 소닉 팡! 하! 흑! 아, 이런. 뭐야, 빨리 일어나! 아, 왜 안되지? 제노사이드 커터! 좋아, 합격이다! 에어 스트라이크를 배웠다. 널 보고 있으면 그날이 생각나는구만. 미사일을 피해 공중선회했을 때 해변에 있던 수영복 미녀와 눈을 마주쳐 미소 지은 때의 일을. 전투기를 타고 있었잖아. 그거 절대 눈이 마주칠 수가 없다고. 아니, 하지만 역시 네 운동신경에는 놀라게 되는구만. 어때? 그냥 나하고 같이 중동에서 한판 해보지 않겠니? 전력으로 사양하겠습니다. 그런가? 아이, 그건 아쉽구만. 자, 그럼 난 갈테니까.
응? 오늘은 이걸로 끝이야? 아이 뭐 좋아. 다음 훈련은 다음 기회에 하지. 뭐? 다음이 또 있어? 당연하지. 내가 중동의 시선에 얻은 지식이 이 정도일 리가 없다. 난 여기서 기다릴 테니 또 트레이닝을 하러 와라. 헐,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고. 그냥 집으로 돌아가. 나는 아직 집으로 돌아갈 수 없다. 아직 돌아갈... 아, 이봐, 갑자기 그렇게 침을 해줘도. 아키야마군, 나는 아직 이곳에 머무를 필요가 있다. 머무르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있다는 거다. 그러니까 너도 꼭 그 마음을 헤아려 다시 이곳에 와줬으면 한다. 사이고씨, 어떻게 하지? 의미를 잘 모르겠어. 단지 굉장히 강한 의지가 느껴지니까 내버려 두는 것도 좀. 알았어, 알았어. 시간이 생기면 가끔 올게. 고맙다. 나도 네가 왔을 때는 만전의 상태로 맞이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마. <laughs> 아, 뭐 잘 부탁해. 저는 사이고 씨한테 수련받고 오겠습니다. 자, 사이고의 수행을 지금부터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고의 수행입니다. 잘 왔다. 트레이닝을 하고 가련가. 트레이닝을 한다. 잘 부탁해. 사이고의 수행. 사부의 수행 배틀은 히트 액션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사이고의 수행은 하드한 내용이 많습니다. <laughs> 제대로 준비하고 수행에 도전해주세요. 그럼 트레이닝 메뉴를 선택해라. 지옥 주파트쿤. 좋다. 그럼 장소로 이동하지. 그럼 지옥 주파트쿤을 시작하지. 이 트레이닝에서는 이 소텐버리 거리를 달리며 나를 잡으면 합격으로 간주한다. 이봐 이봐, 거리 안에 달리면서 돌면 주위 사람들에게 민폐잖아. 그 점은 걱정하지 말아라. 내 제자들이 마을 교통 규제를 하니까 자네를 전력으로 백업한다. 그게 더 민폐잖아. 조금만 더 다른 장소에 생각하라고. 이런, 이미 배치가 끝났잖아. 나 이미 범죄에 끼어들어 버렸네. 예전부터 이런 수법으로 트레이닝을 문제를 일어난 적은 없으니까 안심하게나. 모두 싫어할지도 모른다고. 에휴, 이제 난 몰라. 그럼 준비됐나? 준비 오케이. 좋다. 그럼 시작한다.
사이고를 쫓아라! 이런! 예! 거기서! 아! 예! 겁나 빠르네. 예! 이번엔 맞춘다! 놓칠 것 같아? 커버를 줬대. 예! 레벨업을 아, 레벨업이 아니구나. 무기 레벨업. 아! 차! 어우, 그거 되게 빡시네. 어림없지? 헷! 예! 차! 헷! 예! 하! 거기서! 꼬쭈! 젠장, 내 체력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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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직 멀었어! 아! 야! 이런! 예! 거기서! 예! 아!
이런. 역시 사이고의 수행원 용과같이 4에서도 난이도가 엄청났는데 역시 변함이 없군. 체력이 없어! 커브를 돌 때 공격해야 돼. 아, 또 실패했네. 예! 조금만 더. 아, 조금만 더. 야! 와! 야, 사이고! 좀 봐줘! 내가 진짜 밥 사줬잖아! 너 이러기야! 와, 진짜. 오! 이겼다! 야! 아, 일어나! 끝이다. 아주 좋았어. 합격이다. 너를 보고 있으면 그날이 떠올린다. 전우가 잊어버린 지갑을 돌려주기 위해 전투기와 활주로를 공전했을 때를. 전투기로 대시하면 쫓아갈 수 없잖아. 그 전에 공중에서 지갑을 왜 피한 거야? 어때? 지금 트레이닝으로 뭔가 잡는 것 같지 않니? 그러네. 몸이 가벼워진 거랑 밸런스 감각이 좀 괜찮아진 것 같아. 슬래시킥 플러스. 슬래시킥을 연속으로 뻗을 수 있는 횟수가 늘어난다. 너는 킥 중심의 스타일을 갖고 있으니까 주로 쓰는 다리 말고도 양쪽 다리 밸런스를 좋게 단련하는 것이 중요하다. 앞으로도 의식하며 전투에 임하도록. 이상이다. 해산!
いや、日村が言うてたよりでかいやんけ。